뭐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건데, 자, 뭐였어요? 또는 하면 경우의 수처럼 확률을 뭐 할 거야? 더할 거야, 그지? 또는 그리고 하면 경우의 수처럼 확률을 뭐 할 거예요? 곱해서 계산할 거야. 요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우리가 이, 요런 얘기 했었잖아. 그리고 하면 뭐였어? 동시에 일어난다. 동시에라는 표현 했었잖아요. 맞아요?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때 이런 얘기 기억나죠, 얘들아? 자, 그래서 보시면 이십사 번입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 농구선수 A, B. 자, A라고 하는 애랑 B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성공률이 나왔어요. 그럼 성공. 자, A는 성공이 사분의 삼. 그럼 실패도 있겠네. 사분의 일. 자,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정리해가면서 문제 풀면 돼, 얘들아. B가 성공. 자, B가 성공할 확률은 오분의 이. 그러면 실패는 오분의 삼이죠. 됐습니까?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요?
둘 다 성공.
모두 성공이래요. 그럼 A도 성공, 그리고 B도 성공이잖아. 둘 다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A가 성공, 그리고 B도 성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산하시면 십분의 삼 이렇게 약분까지 한 번에 해볼 수 있겠죠. 문제 쉽죠?
네.
음. 자, 이십구 번 한번 봅시다.
아, 생각보다 좀 어려웠어.
자, A라고 하는 애가 명중할 확률이 사분의 삼이야. 그러면 실패도 우리가 확인을 좀 해주자고요. 사분의 일 맞죠?
얘가 봤는데 얘가 안
그 다음에 B는 명중이 이분의 일이니까 실패도 이분의 일 맞습니까?
네.
정리해놓고 뭐라고 했냐면 적어도 한 사람은, 적어도 한 명은 명중이래요. 자, 적어도 한 명은 뭐뭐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 돼. 한 명이 명중일 때, 그리고 뭐야? 두 명이 명중일 때인데, 한 명이 명중일 때도 또 경우를 생각해야 돼. A가 명중일 때, B가 명중일 때 해서 우리가 좀 여러 가지 계산을 좀 해줘야 돼. 맞아요, 얘들아?
어, 이거 빼는 거 아니었어요?
맞죠? 그래서 일단은 얘들아 그냥 계산도 가능하다 그랬어. 그냥 계산하면 이렇게 될 거야. A가 명중, B가 실패. 오케이?
네.
A가 실패, B가 명중. 그 다음 뭐예요? A 명중, B 명중. 해서 총 세 번을 계산할 거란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됐니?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어떻게 돼요? A가 명중 사분의 삼, 그리고 B는 실패 이분의 일, 맞죠?
네.
A가 실패 사분의 일, B가 명중 이분의 일, 맞죠? 자, 그 다음에 둘 다 명중이야. 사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 하시면 팔분의 삼,
팔분의 일, 팔분의 삼,
팔분의 일, 팔분의 삼 해서 다 더해주면 어떻게 돼요?
팔분의 칠. 칠.
팔분의 칠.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죠? 근데 우리가 이제 배운 거 뭐야? 일 마이너스 반대 경우 있죠. 반대 경우.
네.
자, 반대 경우가 뭐야? 둘 중에 하나, 적어도 한 명은 명중입니다의 반대가 뭐야?
둘 다 틀린다.
그렇지, 모두 실패야. 아이고, 이제 우리 수인이가 대답을 참 잘해요.
그쵸.
자, 그래서 일 마이너스 A가 실패, B도 실패, 맞아요?
네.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일 빼기 팔분의 일이니까 뭐야?
팔분의 칠.
팔분의 칠이야. 그럼 계산하면 답이 어떻게 돼?
똑같아요.
똑같대. 맞죠? 그래서 그냥 계산해도 하나의 방법이야, 얘들. 알겠지? 우리는 둘 다 이해하고 있으면 좋아요. 자, 여러분들 삼십이 번 뭐라고 써있어요? 확률에
그래.
삼십이 번 뭐라고 써있어?
오분의 삼.
덧셈과 곱셈 이렇게 써있죠. 그러니까 한 문제 안에 뭐가 있다라는 거야? 또는과
그리고
그리고가 같이 들어있는 건데, 요 유형은 선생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경우를 나누기라고 했어요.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이런 식으로. 알겠지? 여러 가지 상황으로 경우를 좀 나누어서 문제를 보는 문제들이야. 오케이? 자, 삼십이 번 보시면 뭐라고 써있냐면 흥민이, 그 다음에 승우가 있어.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승부차기에 성공할 확률이 흥민이가 몇이야? 오분의 사? 이렇게 확률이 높아. 자, 그 다음에 승우는 삼분의 이. 자, 그러면 흥민이가 실패할 확률은 오분의 일이죠. 맞지? 그러면 승우가 실패할 확률은 똑같이 삼분의 일이야. 됐어, 얘들아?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 둘 중 한 사람만 성공이래요. 한 명만. 적어도 한 명이 아니라 한 명만이야. 그러면 두 가지로 경우가 나눠진다고, 얘들아.
네.
뭐냐면 흥민이가 성공, 승우가 실패, 또는 흥민이가 실패, 승우가 성공. 이렇게요. 경우가 나눠져야 되는 문제예요. 이해됐죠?
얘네 둘 더하면 돼요?
그쵸? 또는이니까 일 번과 이 번을 각각 계산해서 더해주는 거야. 그래서 곱셈과 덧셈을 한 번에 보는 거죠. 자, 봐봐. 일 번 흥민이가 성공, 그 다음에 승우는 실패. 됐나요?
네.
그 다음에 이 번 흥민이가 실패, 승우가 성공. 자, 이거 계산하시면 십오분의 사, 얘는 십오분의, 자, 둘이 더하면
십오 분의 육.
그렇지.
오분의 이.
약분하면 오분의 이. 이렇게 됐어요? 자, 볼게요. 자, 두 자연수가 있고요. 홀수, 짝수, 홀수, 짝수 확률 맞죠, 얘들아? 근데 문제가 뭐라고 했냐면 둘이 더해서 뭐가 된대요?
홀수.
홀수가 된대요. 자, 여러분들 간단하게 첫 번째, 자, A가 홀수, B가 뭐야? 짝수인 경우, 또는 두 번째 A가 짝수, B가 뭐야?
아, 아니다. 홀수.
홀수. 자, 여러분들 두 수를 더해서 홀수를 만들려면 홀수 하나 짝수 하나예요.
이건가?
맞죠? 두 수를 더해서 짝수를 만들려면 짝짝 홀홀.
왜?
맞니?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부터 계산 한번 해보자. A가 홀수 사분의 삼, B가 짝수 오분의 삼. 맞니?
네.
자, 이 번 A가 짝수 사분의 일, 그리고 B가 홀수 오분의 이죠. 여러분들 이거 계산하시면 이십분의 구. 요거 약분 안 할 거야. 이십분의 이. 왜? 더할 거니까. 알았죠?
아, 약분.
자, 다이아 계산하면 뭐야?
이십 분의 십이.
그렇지. 이십분의 십일.
쌤, 근데 약분하면 어떡해요? 약분해서 답이 틀렸어요.
약분하면 또 이제 계산을 다시 하려면, 더하기 하려면 또 돌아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일부러 약분 안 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약분하는 게 좋지. 계산 다 끝내고. 알았지? 연속하여 꺼내기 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걔 잘못 없는데.
여러분들 그죠? 연속하여 꺼내기. 한번 꺼내고 그 다음에 꺼내고. 연속하여 꺼내기는 크게 우리가 두 가지를 배웁니다. 조금 유식한 말로 복원. 복원시킨다. 꺼낸 걸 다시 집어넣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어, 두 번째 꺼낼 때 뭐가 안 변해?
전체.
오, 그렇지. 전체가 변하지 않아요. 전체가 그대로야. 그대로. 그대로. 영어로 뭐라 해? 스테이? 오, 똑똑해.
스테이야?
스테이. 왜요? 아닌가?
아니요.
자, 그 다음에
네, 느낌이 뭔가 안 어울려서.
조금 유식하게 비복원이 있어. 꺼낸 거를 다시 집어넣지 않습니다. 그럼 얘는 전체가 뭐예요?
달라져요.
변화죠. 변화가 생겨요. 맞아요, 얘들아? 어, 요 두 가지를 구분을 좀 하셔야 되는 거. 알겠니, 얘들아? 세 개의 당첨 제비를 포함한 열두 개. 자, 그러니까 얘들아 제비가 있는데 당첨이 몇 개라고요?
열두 개, 아니 세 개.
세 개. 그럼 꽝이 몇 개야?
아홉 개. 요렇게 해서 열두 개야.
저기 번호가 있잖아.
여기까지 이해됐니 얘들아?
그래?
자, 여기서 자, 제비를 하나 뽑을 거야. 오케이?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 다시 넣을 거야. 오케이? 그리고 나서 영지가 다시 뽑을 건데, 자, 그러면 상우가 먼저 뽑고, 자, 여러분들 복원이라고 되어 있죠, 맞지 얘들아?
네.
다시 집어넣을 거야. 자, 이 상우가 뽑고 그 다음에 영지가 뽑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둘 중에 한 명만 당첨이래요. 그럼 뭐야? 상우가 꽝이면 영지는 뭐야?
당첨.
당첨. 또는 상우가 당첨이면 영지는 뭐 해야 돼?
빵.
꽝이어야 돼. 자, 꽝일 확률 십이 분의 뭐야? 삼. 아, 구네요. 미안. 구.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영지가 뽑아야 되는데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다고. 그럼 영지는 십이 분의 뭐야?
삼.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상우가 당첨 십이 분의 삼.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영지는 십이 분의 구.
구.
이렇게 될 거야. 맞니 얘들아? 자, 이거 둘이 곱하기 조금 힘들면 약분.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삼분의 일, 아, 삼분의 이. 아, 미쳤나봐. 사분의 삼. 그 다음에 사분의 일이니까 십육분의 삼.
사분의 일.
얘도 십육분의 삼. 둘이 더하면 십육분의 육이고요.
십육분의 육.
팔분의 삼이 될 거야. 됐나요?
네.
한번 볼게요. 어떤 상자에 오호. 자, 행운권이 있대 얘들아. 행운권이 몇 개?
스물다섯 개.
어? 여섯 개.
아.
맞죠? 그 다음에 그냥 사탕은 그럼 몇 개야?
두 개.
열아홉 개. 합쳐서 스물다섯 개니까. <laughs> 맞지? 이렇게 한 박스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뭐라고 되어 있냐면 꺼낸 사탕은 다시 집어넣지 않아요. 꺼낸 사탕은 어떻게 해야 돼?
네, 먹어야 돼.
입에다가 넣어야 돼. 입에다가, 그지?
네.
상자에 다시 넣으면 안 돼요. 이거는 다시 되돌리지 않는 비복원. 자, 한번 봅시다. 뭐라고 했냐면 두 개 모두 행운권이래. 오케이? 자, 둘 다 행 그리고 행운 이렇게 돼야 돼. 자, 시영아, 처음에 행운권이 나올 확률은 이십오 분의 뭐야?
육.
육. 자, 그럼 여기서 하나가 줄었어. 이제 다섯 개가 됐단 말이야. 맞지? 그리고 두 번째 행운이 나올 확률은 이십사 분의 뭐가 돼야 돼?
오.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됐나요? 줄어든다고. 오케이? 약분하면 오. 약분하면 뭐야? 사. 그래서 이십 분의 일이네요.
일.
음, 이렇게. 괜찮아요? 앞에 봅시다.
쭉 계속 웃어? 어떻게 진짜 무서워.
앞에 봅시다. 자, 일부터
나 뒤에 자리 모르겠어.
얘들아, 일부터 오십까지 자연수 오십 개가 있어.
주관식 맨날 맞춰요. 네.
자, 공을 꺼낼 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십삼, 삼십칠 이런 식으로 예시야 얘들아. 알았죠? 예시야. 이를 포함하지 않는 적힌 공을, 그러니까 뭐라고? 이가 없는 공을 고를 확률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
선생님, 그럼 십도 이가 안 들어가네요.
그쵸?
어이.
자, 앞에 보자. 그러면 일부터 오십까지 중에 이가 없는 공이라 그랬지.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잘 봐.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개야 얘들아?
오십 개.
그렇지, 오십 개란 말이야. 맞죠?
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가 없는 공이니까 이가 없게 경우의 수를 두 자릿수 만들어주면 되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자, 봐봐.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죠. 맞니? 오케이? 자, 이가 뭐 하라고요? 없어요. 자, 그럼 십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몇 개야, 얘들아?
어, 여덟 개?
여덟 개.
어, no no no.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오십까지밖에 없는데, 수가?
세 개.
일, 삼, 사밖에 없죠. 오십까지밖에 없잖아, 수가. 맞죠? 일, 삼, 사, 세 개. 맞아요? 그 다음에 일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몇 개?
일곱 개.
아홉 개죠.
왜 아홉 개예요?
영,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다 들어갈 수 있죠. 맞아요? 그래서 이십칠 개에다가 하나 있어, 뭐? 오십. 얘까지. 그럼 총 몇 개야?
스물여덟.
스물여덟 개입니다. 요렇게 계산해줘야 된다고요. 이해됐니 얘들아? 어.
오십분의 이십.
이가 없는 공. 그 얘들아, 요, 요 문제는요, 일부터 오십까지이기 때문에 십일, 뭐 이십이 요런 수들 다 저 안에 들어가 있어요. 얘들아, 알겠죠? 똑같은 수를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요. 그거까지 생각하셔야 돼. P가 이, 이, Q가 사, 팔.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주사위를 던졌을 때 얘들아 A랑 B가 있어. 두 번 던졌어. 그지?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뭐 했대? Y는 A분의 B, X를 만들었대. 여기까지 괜찮아요? 오케이? 자, 이렇게 만들었을 때 얘랑 얘랑 뭐 해야 된대요?
만나요.
만나야 된대. 여러분들 두 직선이 만나려면 조건.
기울기가 다르다.
그렇지. 아우, 기가 막혀. 기울기가 뭐하다? 다르다야. 그러니까 결국엔 A분의 B가 요 피큐의 기울기 있죠? 피큐 기울기 어떻게 구해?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 맞아요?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 하면 몇이야?
이분의
이가 아니어야 돼. 이분의 사니까 맞아요?
어, 어, 이, 삼이다. 미안해. 이분의 육이죠? 맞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삼이 아니어야 돼.
아니.
그럼 삼이 아닌 애는 몇 개야? 엄청 많아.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
같.
반대 경우 삼인 걸 찾는 거야. 자, 그래서 일 마이너스 기울기가 삼인 거 서른여섯 가지 중에 기울기가 삼 되려면 일, 삼, 이, 육 몇 가지밖에 없어?
두 가지.
두 개밖에 없단 말이야. 됐나요?
근데 피큐는 왜 쓴 거예요?
요 점, 요거 가지고 기울기 찾으려고요. 그래서 십팔 분의 십칠 이렇게 돼야죠.
어, 나 왜 이해가 안 가지?
천천히 다시 한번 얘기해봐요. P랑 Q를 지나는 직선이 있단 말이야.
네.
얘랑 얘가 만나야 된대.
네.
그럼 기울기가 뭐여야 돼?
둘이 달라야 돼요.
그치? 그러면 얘 기울기를 우리가 확인해야 되잖아.
네.
기울기 어떻게 확인해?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 이걸 알아야 기울기를 구하지.
아.
오케이? 이해됐니 얘들아?
네, 쌤, 저희
자, 기울기가 다르다는데 기울기가 같은 걸 이용했어 얘들아. 기울기가 다른 게 너무 많아서. 알았죠? 시영이 오케이? 어, 기울기 같은 걸 찾았어. 그게 더 개수가 적어서. 자, 뭐라고 돼 있냐? A, B 두 사람이, 자, A랑 B가 다트를 던질 거야. 자, 풍선이 터질 확률이 뭐래? 칠분의 오. 자, 어, 뭔 소린가 했더니 이거네요. 잘 봐봐. 자, A가 명중시킬 확률은 뭐야?
오분의 삼.
오분의 삼이야. 그러면 A가 실패할 확률은 오분의 이야.
오분의 이.
자, 그럼 생각 좀 해보자. B가 명중시킬 확률은 안 나와 있죠. P라고 할게요. 오케이? 그럼 시영아 여기서 중요해. 그럼 B가 실패할 확률은 어떻게 될까? 여기 이게 중요해.
일 빼기.
그렇지. 아이고 기가 막히다. 잘했어. 일 빼기 P야. 이걸 알아야 돼. 그지 얘들아? 어, 명중할 확률이 P라면 실패할 확률은 일 빼기 P야. 우리 이걸 알아야 돼 얘들아. 그지?
네.
좋아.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 풍선이 뭐래?
어제요?
터진다 라고 했지.
네.
풍선이 터지는 건 둘 중에 한 명만 맞춰도 돼. 그지?
네.
적어도 한 명이 명중입니다. 뭐라고? 적어도 한 명이 명중이다. 요렇게잖아? 그럼 우리 또 적어도 한 명 나왔네?
둘 다 아니에요.
그렇지. 일 마이너스 둘 다 뭐야?
아니.
실패. A가 실패하고, 맞아요 얘들아?
네.
그리고 B도 실패해. 맞니? 이렇게 했더니 확률이 몇이 나왔대?
칠분의 오.
칠분의 오가 나왔대. 어우 기가 막히다. 맞니? 자, 우리가 이걸 가지고 이제 P를 찾을 거야. 쌤 하는 거 잘 봐잉? 그러면 조금만 생각해보자. 일에서 이만큼을 빼서 칠분의 오가 나왔지.
네.
그럼 얘들아 오분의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P가 뭐야? 칠분의 이였겠네요.
왜 칠분의
맞죠? 칠분의 일 빼기 칠분의 이를 해야 칠분의 오가 나올 거 아니야.
요만큼이 칠분의 이일 거겠죠?
쟤가 칠분의 삼인 건 어떻게 알아요?
어? 칠분의 삼은 없는데.
왜 쟤가, 아니, 쟤가 왜 칠분의 이예요?
일 빼기 동그라미에서 칠분의 오가 나왔으니까 일에서 몇을 빼야 칠분의 오가 나와?
아, 칠분의 이요.
오, 큰일 났는데? 자, 양변에 여러분 조금 천천히 이분의 오를 곱할 거야. 맞죠? 그럼 일 마이너스 p는 칠분의 오야. 맞아요? 오케이? 그럼 따라서 p가 몇이야? 칠분의 이구나. 그래서 B가 명중할 확률이 칠분의 이. 그 다음에 B가 실패할 확률은 칠분의 오. 맞아요? 그럼 우리는 뭐 찾는 거야? B가 명중할 확률 칠분의 이를 찾는 거예요. 됐어요?
네.
자, 구수를 집어 넣을 거야. 그지 얘들아? 어디에 도착해야 돼?
C. C.
그러면 이 문제는 C에 도착하기 위한 방법을 좀 생각해야 되는데 C까지 오려면 갈림길이 총 몇 번 있냐면 한 번. 맞아요?
네.
맞지? 그 다음에 두 번의 갈림길, 그 다음에 뭐예요?
두
세 번. 총 세 번의 갈림길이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됐니? 오케이? 이 갈림길에서 C에 도착하려면 자, 경우를 좀 나눌 거야. 첫 번째는 왼쪽. 왼쪽으로 왔다가 맞아요? 오케이? 왼쪽으로 한 번 더 가면 C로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 그 다음엔 무조건 오른쪽. 여기까지 됐니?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요? 세 번째 갈림길에서 오른쪽.
오른.
이렇게 가야 돼요. 맞니? 자, 두 번째. 처음에 오른쪽을 선택했다면 오른쪽 맞아요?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맞아요?
네.
왼쪽, 오른쪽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세 번째는 오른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갈 수 있어. 오른쪽, 오른쪽, 왼쪽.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럼 이거 하나만 물어보자 얘들아. 왼쪽과 오른쪽을 선택하는 경우, 아, 확률은 몇이에요?
이분의 일.
그렇지! 왼쪽 아니면 오른쪽 두 개밖에 없잖아. 그지 얘들아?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왼, 오, 오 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해서 뭐야?
이분의 일 곱하기 팔분의
팔분의 일. 그럼 얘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팔분의
그러니까 몇이야? 팔분의 일. 맞아? 그럼 얘도 뭐야? 팔분의 일이야. 그럼 셋이 다 더하면 팔분의 삼. 괜찮아? 요렇게 확인하는 거야. 맞죠? 그래요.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 요런 문제 교과서에 있잖아 얘들아. 그지?
네.
크, 좋다. 교과서에 이런 것도 있고.
어, 오, 우와.
자, 그 다음에 자, 지울게요. 이제 아마 마지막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오 다시 일 번.
어허, 오 다시 일 번 봅시다. 자, 유나와 신혜. 어. 유나랑 신혜가 주사위를 던집니다. 맞아요? 뭐라고 했냐면, 자, 유나가 먼저 던지고 신혜가 던질 거야. 유나 일 등, 이 등 이런 식으로. 그럼 세 번째에 다시 유나, 그 다음에 네 번째에 다시 신혜, 이런 식으로 갈 거야. 여기까지 됐니 얘들아? 맞죠? 번갈아 가면서 주사위를 던질 건데 오 이상이 먼저 나오면 이기는 거야. 자, 승리 조건이 뭐야?
그치.
오 이상. 그러면 패배라고 하긴 좀 그렇고 다음으로 넘기는 조건이 뭐야? 오 미만이겠죠. 자, 주사위를 던졌을 때 얘들아 오 이상은 삼분의 일이야. 맞아요? 여섯 개 중에 두 개 맞지? 맞지? 그럼 오 미만은 삼분의 이죠. 맞죠? 자, 그럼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얘들아 네 번째 이내에 유나가 이겨야 된대. 요 전에 유나가 승리해야 돼. 맞아?
근데 무조건 유나가 처음 시작이에요?
그치? 자, 그러면 방법은 자, 이렇게 되겠죠? 오 이상 끝. 오 미만, 오 미만, 오 이상 끝. 이렇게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 맞아요?
네.
맞지? 오. 자, 그러면 첫 번째 방법부터 계산해보자. 첫 번째 삼분의 일 끝. 맞죠? 또는 자, 두 번째 방법은 유나 실패, 신혜 실패, 유나 성공, 이렇게 되겠죠. 맞니 얘들아? 그래서 계산하면 삼분의 일 더하기 이십칠분의 사 이렇게 될 거야. 여러분들 이거 통분해서 계산하면 뭐야? 이십칠분의 십삼 뭐가 구야?
삼. 아예 그 더하기.
아, 오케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저게 이십칠 분의 오예요.
구 얘가 통분하면 됐지 얘들아?
한 토끼, 네모난 사자, 네모 네모한 판다, 네모난 자라, 네모 네모 다 꿈이겠죠 뭐.
마인크래프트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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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인데.